안녕하세요, 레인보우 푸딩입니다. 오늘은 미니어처로 리코타 치즈 샐러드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먼저 샐러드에 들어갈 잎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잎을 만들 때는 양상추가 필요한데, 양상추는 여기에 제가 미리 만들어 둔 게 있어요. 이거 만드는 방법은 제가 따로 양배추 만들기, 양상추인지 양배추인지 그거 만드는 거 영상 따로 올려놨으니까 그걸 참고해 주시고요. 이거를 나중에 잘라 쓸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는 적 양배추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저는 요거 미니어처 점토를 사용할 거고요. 요거를 적당량 뜯어줄 거예요. 이 점토가 풀점 같기는 한데 손에 안 묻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점토를 적당량 준비해주세요. 네, 그 다음 이 점토를 반으로 나눠줄 거고요. 이게 다 마르면 투명으로 되는지 하얀으로 되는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제가 이거 그냥 흰색 그대로 건조시켜 본 적이 없어서 그냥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하얀색 물감을. 네, 그러면 하나는 하얀색 물감, 그 다음에 하나는 자주색 물감 같은 그런 색을 염색해주시면 되는데, 혹시 워터컬러 물감이 있으신 분들은 이 보르도 색상을 염색하시는 게 가장 적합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다 염색을 해주었고요. 일부러 자주색은 조금 마블링 되게 염색해줬어요. 그 다음에 제 손에 묻은 거는 물감이고요. 네, 이렇게 다 해주셨으면 한 3등분 정도로 뛸 거예요. 이런 식으로 떼어주신 뒤에 되게 정말 얇게 밀어주셔야 되거든요. 엄청 얇게 밀어주시고요. 엄청 얇죠? 이런 식으로 밀어주시고요. 흰색도 엄청나게 얇게 밀어주신 다음에 이 위에다가 이 자주색 위에 올려주세요. 이 방법으로 계속 겹겹이 쌓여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겹겹이 쌓아줬습니다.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손으로 자연스러운 양배추 느낌이 나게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 살짝 지그재그 같이 구불구불하게 어느 정도 표현을 해주시면 되는데 그냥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살짝 뭔가 느낌만 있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세요. 네, 그 다음 이제 칼로 잘라볼 거예요. 그냥 좀 불규칙하게 잘라주시면 되고요. 나중에 보시면 살짝 이런 식으로 겹겹이 쌓아 올린 그런 모습이 보이거든요. 그 다음 이런 식으로 양배추처럼 좀 이렇게 꾸불꾸불하게 하셔서 만들어주세요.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었고요. 남은 거는 나중에 토핑처럼 쓰도록 할게요. 네, 이제 그리고 그러면 적양배추를 만들어줬으니까 이것도 잘라야겠죠? 얘는 가위로 잘라줄 거예요. 가위로 얘도 역시 진짜 풀처럼 자연스럽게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확대해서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살짝살짝씩 가위로 움직이면서 자르고 있어요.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다 잘라주세요. 네, 역시 이렇게 다 잘라주었고요. 네.